안녕, 우리 예비고3 애기들. 어머 얘들아, <laughs> 예비고3 보자마자 막 끄는 거 아니지 영상? <laughs> 얘들아 안 돼, 알았지? 일단 우리 애기들 오늘 시험 보느라고 너무너무 고생했어. 우리가 사실 2학년 때 선생님도 생각을 해보면 모의고사 날은 나는 야자 안 하는 날. <laughs> 난 너무 좋았거든, 모의고사 보는 날이. 선생님 때는 학교에서 우리가 전부 다 야자가 필수여가지고 모의고사 딱 보면 야자를 안 하니까 너무너무 행복했었던 <laughs> 그런 기억이 있어. 일단 선생님이 우리 애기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. 이제 예비고3 뭐 이런 말로 시작해가지고 막 공부해라 막 이런 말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. <laughs> 일단 선생님이 아이들을 되게 많이 가르쳐보면 지금부터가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아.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잖아. 막 지금부터가 너무 중요하다. <coughs> 목이 맨다 얘들아, 너무 중요한 <laughs> 얘기라서 <laughs> 너무너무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, 선생님이 가르쳤던 형 중에서 제일 많이 오른 형아가 2학년, 뭐 더 많이 있겠지? 2학년 11월 모의고사가 국어 6등급이었어. 근데 그 형아가 공부를 그때부터 딱 시작을 해서 결국에 수능 때는 국어 1등급 받았거든. 엄청 엄청 많이 오른 케이스인 거지. 근데 그런 형들이 혹은 누나들이 혹은 언니들이 되게 많아. 내가 이 얘기를 왜 시작했냐면, 선생님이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 좀 시키고 싶은 약간 세 가지. 내가 이제 요즘에는 고3이랑 재수생들만 수업하는데 선생님 원래 옛날에는 막 되게 많은 학년들을 되게 많이 가르쳤거든요. <laughs> 일단 제일 첫 번째는 기말고사 열심히 보기. 요거는 좀 이렇게 내가 아이들을 가르쳐보면 요맘때 우리 애기들이 자기를 반으로 나눠. 어떻게 자기를 반으로 나누는 게 아니지. 학생들이 이렇게 나뉘어. 아, 나는 네, 수시로 갈 거야. 아, 핵정시지. <laughs> 이렇게. 근데 핵정시지 하는 우리 친구들 가슴에 손을 얹고 자신을 돌이켜봅니다. 나는 오늘 <laughs> 모의고사를 정말 성실히 보았는가? <laughs> 그치? 그러니까 선생님이 좀 말해주고 싶은 거는 기말고사. 선생님 저는 수시는 그만큼 생각이 없어요 라고 하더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그 내신이 내 발목을 잡을 수가 있어. 논술에서도 내신이 들어가는 학교들이 있기도 하고, 그리고 또 나중에 어떤 너의 마음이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바뀌어서 갑자기 교대를 지망하게 될 수도 있거든. 선생님 제가 실화야 되게 다. 그래가지고 결정적인 그 0점 몇 점이 아! 하고 너무너무 아쉬울 때가 있어. 그리고 이미 지금 주변 애들을 보면 알겠지만 친구들이 이미 아, 핵정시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내신에 지금 그만큼 신경을 안 써서 되려 너의 어떤 들인 공에 비해서는 좀 결과가 잘 나올 수 있어. 물론 우리의 입시에서는 정시의 반영 비율이 훨씬 더 지금 현재 이번에 수능을 치른 언니 오빠들보다 더 많이 올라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내신은 챙겨놓는 게 좋겠다라는 거. 야, 그때도 내신 안 챙긴다고 네가 수능 공부하겠니? 솔직히? <laughs> 그렇잖아. 다 알면서 왜 그래. 그리고 또 선생님이 시키고 싶은, 우리 애기들한테 시키고 싶은 두 번째는 이거 해보면 좀 좋을 것 같아, 얘들아. 뭐 해보면 좀 좋냐면, 내신 딱 기말고사 끝나잖아? 지금 약속 하나만 해. 기말고사 딱 끝나고 나면 수능 풀어봐. 왜? <laughs> 수능을요? <laughs> 이렇게 애들 있잖아. 그게 있더라고. 선생님이 형광 친구들 매년 이렇게 가르칠 때 나는 아예 수능날 불렀어. 고2 가르치면 수능날 학교 안 가잖아 우리. 그날 딱 불러가지고 같이 시험 봤어. 그러니까 시험지가 10시 넘으면 뜨거든? 이렇게 10시, 11시 넘으면 뜨니까 그때 시험지 다 복사해가지고 똑같이 시험 보는 상황에서 같이 봐. 그러면 보고 나면 애들이 무슨 얘기 되게 많이 하냐면, 아, 약간 현타 왔어요. 아, 쌤 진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골백번 누군가 너한테 하라고 말을 하는 것보다, 그러니까 기말 끝나고 나면 일단 열심히 놀아야지. 그럼 내가 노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<laughs> 지금 생각하면 약간 미쳤는데 선생님이 막 그랬다? 막 내신을 4일 보잖아? 그럼 나는 하루 시험 끝나고 나면 이날 무조건 좀 놀아야 돼. 이렇게 일단 나가 놀아야 돼. 이렇게 노래방을 가든 뭐 <laughs> 영화를 보든, 우리 엄마가 이 영상을 보진 않겠지? <laughs> 하여튼 무조건 놀고, 일찍 시험이 끝나니까 그렇게 놀고 6시에 복귀해서 다시 그때부터 공부를 약간 하는, 이날 또 시험이 끝나면 이날 무조건 놀아야 돼. <laughs> 선생님은 약간 그랬었거든. 그랬었어. <laughs> 그래서 내신이 끝나고 나면 일단 놀아야지. 그럼 일단 놀고 대신에 너가 딱 공부를 시작하려고 마음먹은, 선생님이 생각하는 시점은 뭐 대략 12월 중후반? 크리스마스를 기점으로 공부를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? 곧 딱 내가 아, 이제 진짜 빠꽁 해야 되겠다. 아, 주변에서 이제 예비고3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는 심장이 덜컥 내려오는, 내가 고3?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뭐 예비고3 이러고 또 예비지 뭐 아직 많이 남았지 뭐 <laughs> 이런 생각이 사실 든단 말이야. 근데 수능을 딱 보고 나면 좀 느낌이 확 올 거야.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애들한테 꼭 했으면 좋겠는 건 기말 끝나고 나면, 근데 그때 이야기하면 너무 늦으니까 선생님이 지금 먼저 우리 애들 모의고사 본 날 이야기해 주는 거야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거 했으면 좋겠어. 가고 싶은 대학교 한번 가봐.
수능 보기 전, 그러니까 이제 이번 11월, 12월 이렇게 기말고사 끝나고 나서 좀 약간 시간적인 텀이 있을 때 있잖아. 선생님도 고등학교 때 내가 가고 싶은 학교들을 가봤어. 쌤이 가고 싶던 <laughs> 연대와 <laughs> 그때는 좀 어렸던 것 같아. <laughs> 아, 선생님 고대 나왔거든. <laughs> 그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우리 학교 대표로 그때 무슨 이제 글짓기 대회를 이대에서 해서 이대 갔는데 여름에 갔었거든. 2학년 <gasps> 여름에 이대가 진짜 또 너무 예뻐. 학교를 딱 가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거야. 막 들뜨는 마음이 있어. 이 예쁜 캠퍼스를 돌아다니고 싶다. 그리고 이제 겨울방학 땐 연대랑 그리고 또 뭐 서울대랑을 갔어. 고대랑. 근데 갔는데 정말, 아니 서울대는 좀 별로였어. 가지 마. <laughs> 서울대는 약간 좀 에바세바였어. 건물이 너무 안 예쁘더라고. <laughs> 너무 넓고. 그리고 좀 그런 게 있어. 이게 얘기해도 되나? 서울대 3 비읍시읒이라고 이제 보통 <laughs> 이야기하는데, 서울대 삼병신이 보통 뭐라고 이야기하냐면, <laughs> 서울대 역에서 내려서 이제 지하철역이나 서울대 역에서 내려서 서울대까지 걸어가는 사람. <laughs> 얘들아, 버스 정거장으로 세 정거장인가 네 정거장이야. <laughs> 진짜 걸어갈 수 없는 거리거든. 서울대 역은 분명히 있지만 <laughs> 정말 먼, 서울대까지 정말 먼. 그리고 또 뭐 서울대 그게 또 뭐 있었지? 전교 1등한 거 자랑하는 애. 다 전교 1등이었으니까. 우리랑 그냥 다른 거지 뭐. <laughs> 그 다음에 또 서울대 축제 가는 애. 서울대가 진짜 진짜 축제가 재미가 없다고 막 그 얘기 많이 하더라고. 그래서 약간 뭐 이건 여담이었고, 서울대는 뭐 가보고 싶으면 가보세요. 네. 하지만 로망이 생기지는 <laughs> 않더라는 <laughs> 이야기. 선생님은 고대랑 연대가 캠퍼스가 되게 예쁘거든. 너무 좋았어. 막 돌아다니는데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거 있잖아. 정말 정말 이 학교를 너무 오고 싶다. 이렇게 그런 얘기가 있어. 어린 왕자에 나오는 구절인데 정확한 그 표현은 기억이 나지 않는데 이런 이야기야. 배를 만들고 싶다면 사람들에게 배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 말고 바다를 데려가라고. 난 그게 맞는 것 같아. 선생님이 아이들을 늘 가르쳐 보면 느끼는 게 이렇게 어떤 방법들, 그러니까 막 공부를 해. 공부를 해야 돼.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걸 알려주는 것도 물론 당연히 좋고 의미가 있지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내 스스로의 마음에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야 돼. 누군가가 대신 살아주는 내 인생이 아니잖아. 난 누군가가 시키는 대로 살아간 인생이 아니잖아. 너의 인생을 위해 공부하는 거라면 네 스스로의 마음에서 콩닥콩닥한 게 있어야 돼.
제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선생님 제자가 이제 그 내가 너무너무 아끼고 너무너무 열심히 했던 친구인데 생각보다 수능을 못 봤어. 이렇게 수능에서 그때 그 누나가 국어는 되게 잘 봤는데 수학이 조금 아쉽게 나와서 원래 그 누나가 연대를 엄청 엄청 가고 싶어 했던 언니였는데 잘 못 봤는데 결국에 그때 연대가 논술이 있을 때였거든. 결국에 그 누나가 수시로 붙었어, 연대를. 네, 지금도 연대가 논술이 있지만 그때 수시로 붙었는데 내가 그 언니 친구들이랑 같이 이야기했는데 언니 친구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. 선생님, 걔는 진짜 갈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. 왜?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같이 언니들이 걸어가고 있었대. 같이 친구들이 걸어가고 있는데 이 연대 붙은 언니가 그땐 고등학생이었겠지? 아, 진짜 좋겠다. 그래서 물어봤대. 뭐가 좋아? 왜 뭐가 좋아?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지나간 애들이 연대 과잠을 입고 지나갔다는 거야. 근데 같이 있던 얘네들은 그걸 못 봤대. 근데 이 언니는 너무너무 가고 싶으니까 연대 과잠을 입고 지나가는 사람을 보면서 자기가 정말 콩닥콩닥한 거지. 그렇게 가고 싶어 했고 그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는 거 당연한 거 아니겠냐고. 근데 선생님은 진짜 내 마음이 콩닥콩닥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그리고 나는 내가 학교 가서 너무너무 재밌었거든. 선생님은 대학교 때 정말 정말 재밌었어. 강의 때 막 되게 얘기 많이 해주잖아. 막 나 대학교 때 그 썰들. <laughs> 진짜 많은 엉뚱한 짓들을 하고 돌아다녔지. <laughs> 학문의 전당인데. <laughs> 선생님 되게 즐겁게 많이 놀았거든. 근데 나는 내 인생에서 대학교 때가 너무 즐겁고 재밌었어서 너도 그랬으면 좋겠어. 너도 그런 즐거웠던 행복했던 시간을 함께 했으면 좋겠어서 우리 애기들이 좋은 대학 갔으면 좋겠어. 뭐 물론 좋은 대학이라는 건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지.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를 꼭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. 겨울방학 때 내가 가고 싶은 학교 캠퍼스 한번 걸어봐. 그러면 콩닥콩닥한 그 마음이 1년 동안 너를 열심히 할 수 있는 어떤 동력으로 이끌어 줄 거야, 얘들아. 알았지? 시험 보느라고 오늘 고생 너무 많이 했고 선생님이 시킨 거 3개 꼭 기억해. 뭐 하라고 시켰냐면 내신. 기말고사 내신 꼭 챙기라고 했고 기말 끝나고 나면 바로 수능 문제 풀어보라고 이야기했고 그리고 가고 싶은 대학교 한번 가서 이렇게 걸어봐. 그럼 정말 아, 학교를 진짜 오고 싶다 이런 마음이 확 일어날 거야. 그리고 사실 이제 본격적인 입시의 시작이잖아. 공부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힘듦이 이렇게 확 올 때가 있을 거야. 그때 절대 너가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. 선생님뿐만 아니라 선생님의 조교 언니들 그리고 너의 주변의 부모님들 되게 많은 다른 선생님들이 모두 너를 응원하고 있으니까 절대 그 길이 혼자가 아니라는 거. 공부하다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게시판에 물어보면 선생님이나 우리 조교 언니들이 잘 대답을 해줄게. 얘들아, 오늘 고생 많았어? 우리는 본격적인 강의에서 볼게. 안녕!